제일 건강에 중요한 거는 혈액순환이죠. 순환. 지구도 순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지구가 45억 년 전에 태어났는데 몸무게가 늘었을까요? 줄었을까요?
늘었어.
왜 늘었을까요?
인간이 늘어서.
인간이 점점 점점 늘어가지고 인간이 지금 인간의 평균 체중은 50kg인데 이게 80억 명이거든요. 뭐 키로수 계산하면 어마어마한 지구가 떨어졌어요. 미로 축이 회전축이 바뀌었어요. 지구는 물리학 법칙에 의해서 지구 내에 있는 거는 항상 일정해요.
질량 불변의 법칙이.
예, 이게 순환을, 그 대신 순환을 합니다. 순환은 오히려 근데 몸무게는 줄었어요. 엊그저께 더 줄었어요. 왜? 지구에 있는 거를 우주로 쏘아 올렸잖아요. 예, 지구에 있는 걸 우주로 쏘는 인공위성, 로켓 뭐 이런 게 지구의 몸무게를 줄이고 있고, 지구에 있는 것은 항상 순환을 합니다.
날아온 가지고서 <laughs> 엊그저께 날아와가지고
자, 우리는 80억 인구가 이렇게 살면은 우리의 몸무게를 만드는 건 어디서 나왔냐 그러면 땅 밑에 있던 거예요.
땅에서 나온 거지 미네랄.
예, 식물이 땅 밑에 있는 걸 빨아들이면 우리가 그걸 먹고 몸무게를 축적해서 여기서 축적하죠. 아파트 건축물은 안에 있는 거 다 해서 시멘트 쌓아가지고 올린 거예요. 그 철골도 철광석 해가지고 다 올린 거고. 그래서 지금 도시에 이렇게 보시면은 그게 땅 밑에 다 있던 거예요. 제일 심각한 거는 인간이 추위를 못 타는 거예요. 더위도 못 참고. 그래서 땅을 파서 소위 말하는 화석연료라는 걸 파다가, 아, 따뜻해, 더워, 그러면 에어컨 틀어 이러면서 전부 전부 땅 속에 있는 걸 하늘로 날리고 있어요. 날리고. 거기에 우주로 안 나가요. 거기에. 그럼 거기 쌓여 있다가 그래서 지구가 점점 점점 더워집니다. 그래서 탄소 탄소 하는 거는 옛날부터 태양빛을 받아서 식물이 광합성을 하고 그거를 벌레가 먹고 새가 먹고 동물이 먹고 해가지고 죽은 게 땅 밑에 잘 있었는데 인간이 막 파제껴가지고 전부 공기 중으로 날리고 있는 거예요. 만약 집에서 자제분이 방바닥을 자꾸 파가지고 시멘트를 <laughs> 자꾸 날린다 그러면 얼마나 신경질 나겠어요. 지구에서 인간은 그런 존재죠. 자, 재밌는 생물 이야기로 해서 자, 여기 예, 물총새인데 여기가 수컷일까요?
물총새.
여기가 수컷일까요?
어,
밑에는 나는 조류학자는 아니지만 착 봐도 누가 남편인 줄 알겠다.
오른쪽.
왼,
오른쪽이 남편? 네. 또 왜가 중요한 거예요.
아닌가?
왜가. 왜?
왼쪽이 남편 같아.
왼쪽이 남편. 왜?
왜?
네.
아, 암놈이 지금 먹을 거 가져오라고 막 그러잖아.
아, 그런가?
입 벌리고 빨리 먹을 거 가져와. 이러잖아.
네. 근데 왜 남편?
그러니까 순놈이 빨리 저 내려다보고 있잖아요. 빨리.
아, 약간 비슷해요.
약간 비슷했어요?
덩치가 좀 더 커서 그거 아닌가.
아,
등치는 아닌 나도.
마누라를 안 쳐다봐서.
쟤는 좀
방금 말씀하셨어요?
마누라 안 쳐다봐서.
맞아요, 맞아, 맞아. 아, 정답. 정답이에요.
마누라를 안 쳐다봐서? 이게 정답이야?
정말.
뭐가 정답이에요?
거기서 안
왜?
아유,
쳐다보고.
뭐 그런데?
집사람이 잔소리하니까 못 들은 척하고 있잖아요.
아, 그래.
이게 수컷이 맞는데 잔소리하니까 못 들은 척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안 들리겠어요. 근데 그걸 구별을 어떻게 하냐면 부리 색깔이 달라요. 수컷은 부리가 똑같이 검은색이고 암컷은 밑에 부리가 분홍색이에요.
아, 아, 네, 암컷. 그러네.
네, 그래서 요걸로 암수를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제 강의를 들으면은 앞으로 암놈, 순놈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암컷, 수컷 해야지. 네, 암놈, 순놈. 그 다음에 물총새 새끼 그러면은 물총새가 기분 나빠요.
뭔가 내가
이 새끼 저 새끼 하면은.
물총새 아가.
네, 새끼 물총새 하면 얼마나 아기 물총새 하면 동화가 되고
아,
음, 음,
새끼 물총새 정도 해줘야죠. 자, 물총새는 고기를 잡아가지고 이빨이 없어요, 새는. 그래서 고기를 잡아서 이 미끄러운 걸 어떻게 먹냐 그러면은 머리를 나뭇가지에 툭툭툭툭 쳐요.
머리를 먼저 해.
기절시켜.
네, 피나게 치는 게 아니고 기절할 정도로 쳐요. 친 다음에 저 물고기 머리를 자기 목구멍 쪽으로 향해서 딱 잡고 있으면 물고기가 아이고 살았다 그러고 목구멍으로 들어가 버려요.
어, 그 비늘이 쫙 아,
예, 그래서 이빨 없이 먹고 사는 그런 방법이에요. 자, 이제 암수가 구별되시죠?
네. 물어다 주네.
네, 요 왼쪽이 수컷, 오른쪽이 암컷이에요. 부리 색깔이 달라서. 근데 물고기 머리는 어디로 가 있죠?
어, 여자한테.
그렇죠. 암컷 쪽으로 가 있어요. 이거는 구애 행동이에요. 자기가 먹을 때는 자기 목구멍으로 머리를 쪽을 향하고 구애할 때 남을 줘야 되잖아요.
어,
줄 때는 저런 식으로 향해요. 근데 바보 같은 수컷이 구애 행동을 하다가 실수를 해가지고 물고기 먹이를 자기 쪽으로 돌려놓으면은 그거 어떻게 되겠어요?
거절.
세상에 제일 기분 나쁜 게 줬다 뺏는 거예요.
예, 주는 척 하면서 자기가 꼴라당 먹어버려요. 그럼 즉시 이혼입니다, 이런 거는.
즉시.
그래서 새들도 소통을 해요, 서로.
그럼.
암수 서로 친구들 그렇게 소통을 하는데, 다만 인간과는 소통이 안 되지. 인간이 위에 있으니까. 오늘 오다가 보니까 지하철에서 어떤 분이 글을 올리셨는데, 개개비가 우는 개개비가 목을 이렇게 목 터져라 울어요. 그것을 밑에다가 암컷을 쟁취하기 위해서 개개비는 목 터져라 울어댄다 그러는 거예요. 그거는 진짜 옛날 생각이에요. 무슨 암컷을 쟁취를 합니까? 네? 조선시대도 아니고 암컷에게 선택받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거지, 암컷을 쟁취한다 그러면 진짜 옛날 고려시대 얘기. 이거는 지빠귀 종류인데 지렁이를 잘 먹습니다. 지렁이를 잡아서 놔두고 잡아서 놔두고 하다가 여기에 꽉 차게 국수가루처럼 쫙 몰고 와서 얘네를 먹여 살리는데, 새끼들이 한 마리 두 마리 요 밑에 하나 더 있어요. 네 마리야. 근데 새끼를 공평하게 먹여 살려야 돼요.
그래.
안 그러면은 큰 애만 계속 먹여 살리면 나중에 애가 커가지고 자기 동생들 다 잡아먹어요.
그럴 수 있죠.
그래서 공평하게 먹여 살리는데, 그럼 이 새대가리가 하는 애가 어떻게 얘를 공평하게 먹여? 저희가 봐도 구별이 안 가는데. 아주 단순합니다. 제일 위에 올라온 애만 주면 돼요. 얘 지렁이 한 마리 주면 쑥 내려갑니다.
음, 음.
그럼 빈자리 또 올라와요. 그럼 내려오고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해가지고 제일 배고픈 놈이 제일 위로 올라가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먹이면 돼요. 부엉이 올빼미 구별 방법은 세종대왕님께서 친절하게 이렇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부엉이는 귀 모양의 깃털, 이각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 그거를 다 부엉이라고 그러고, 그 귀가 없는 걸 올빼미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종대왕께서 일부러 비읍자를 써서 비읍자를 이렇게 귀가 있게 만들어가지고 부엉이, 네, 이음자로 만들어서 올빼미. 이거는 좀 뻥입니다. <laughs>
그런 거 같아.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런 새들이 유리창에 다 죽고 있죠. 부딪혀서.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네, 1년에 20억 마리가 유리창에 부딪혀 죽는데요. 그래서 지금 유리창에 이런 스티커를 붙여서 보호를 해서 지금은 이런 스티커가 가끔 보일 거예요. 노원구도 2년 전에 조례를 제정을 해가지고 노원구는 지금 거의 다 붙이고 있어요. 도봉구는 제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데 점점 점점 이렇게 합니다.